바로 갈까요? 14강의 5번이고요. 아, 3번, 4, 5번 맞네. 5번, 6번이니까. 페이지 좀 알려주세요.
264페이지요.
264페이지래요. 다 피셨으면 바로 시작할게요. 갈게요. 갑자기 머리가 아픈 것 같아. 제가 어제 한 세 개짜리 보내드렸고 오늘 4개 나가고 나면은 지금 이제 4개를 나가잖아요. 4개를 나가고 나가면은 우리가 이제 진도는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진도를 끝낸다고 하기도 했고 진도를 끝났고 역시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기본은 다음 주 토요일에 드릴 건데 혹시나 도착은 화요일에 하기 때문에 난 조금 미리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친구들은 뭐 미리 한 번 오세요. 그럼 제가 이제 먼저 드릴 수도 있어요. 화요일에. 근데 제가 출근이 수요일부터이기 때문에 뭐 수요일부터 받으러 오실 수 있기는 하지만 뭐 알고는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14강의 5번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오늘 지금 강호동을 나눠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지금 40지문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걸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0개씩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문제당 10개예요. 그래서 문제 그럼 몇 문제임? 이 지금 이게 400문제라는 거임. 근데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400문제 다 풀면 좋죠. 그냥 만약에 다 못 풀겠으면은 다른 어떤 친구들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다 푸는 친구도 있고요. 객관식만 보는 친구도 있고요. 어차피 10개씩 이제 딱 10개 끝나고 10개 끝나고 10개 이렇게 간 거이기 때문에 그냥 개당 5개씩 푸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나는 그러니까 얘가 개당 5개씩 푸는 친구한테 내가 이제 아 그러면은 나머지 5개는 안 풀어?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자기는 우선 5개씩 풀려서 한 바퀴를 돌리고 시간을 보고 한 바퀴를 더 돌릴 수 있으면 더 돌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 상관없어요. 어떤 식으로든 끝까지 한 뭐 세 문제씩 풀어도 상관없거든요. 세 문제씩 풀면 솔직히 말하면 120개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지문이 40지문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개인에 따라 가지고 맞춰서 하셔도 상관없다는 거. 하지만 올포 전국연합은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좀 선별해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참고 사항으로 알고 계시고 제가 오늘 드렸으니까 주중에 네가 생각이 있으면 풀겠지. <laughs> 네, 생각이 있으면 풀겠지. 어쨌든 그래서 이제 꼼꼼히 그냥 틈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공부하고 풀고 공부하고 풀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14강의 5번에 바로 가볼게요. 이 토마스 에디슨이 어떤 자료를 뭐야, 얘가 이제 발명가잖아. 그래서 얘가 발명을 하나 하는데 이 발명품이 되게 실패작으로 끝나거든요. 근데 그 실패작으로 틀렸던 거는 이 발명품이 형편없었기 때문에 아니에요. 사람들의 니즈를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토마스 에디슨은 실제로 정말 creative한 genius죠. 창의적인 천재예요. But 그러나 it was 이거 not until 있잖아. Not until 해석을 비로소 이거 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found 발견했는데 점차적으로 많은 성공을 하는 거 있잖아요. 이 성공을 한 거는 얘가 이거 했을 때부터 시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부터. 우리 이거 수민이가 한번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봤는데 이거 하고 이거를 하자마자 자 이거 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원래 not until과 그 that 사이에 있는 거를 하자마자 뒤에 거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점차적으로 성공을 많이 하기 시작했다라는 건 이거 하자마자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걸 뭔지 보니까 얘가 발견하고 나서 원리 원칙을 알게 됐어. 마케팅에. 아, 마케팅의 법칙을 얘 누구야? 토마스 에디슨이 알고 나서 그때부터 성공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 전에는 실패담이 잠깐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요 밑에 있는 것처럼 요렇게 예. 원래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면 not until을 맨 앞으로 빼버리고 이렇게 예. Not until 구문을 맨 앞으로 빼버리고 동사주어로 이렇게 쓰는 거. 동사주어로 이렇게 가능하고요. 또 이제 not이랑 until을 이렇게 떨어뜨려 놔도 가능해요. 예. 근데 이제 not until을 맨 앞으로 빼는 경우가 문법적으로는 많이 나오는데 그럴 때 도치가 된다라는 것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제서야 성공을 했대요. 마케팅의 원리를 알고 나서부터. 우선은 한번 가보죠. 그의 첫 번째 그 발명품 중에 하나가 was 뭐였었냐면은 a failure였거든요. 실패작이었다라는 거예요. Although 뭐 하긴 하지만 여기서 it was가 빠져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much needed 정말 필요하긴 했지만 아무리 그게 필요하긴 했지만 그 첫 번째 발명품은 완전 실패작이었는데 1869년에 얘가 created 만들고 patent를 낼 거예요. Patent 특허를 냈다라는 거야. Electronic vote Vote recorder를요. 그러니까 전자 투표 기록 장치 이런 것들을 만들었나 봐. 그리고 이제 뭐야, 특허권까지 낸 거지. 근데 이게 이 기계가 레코드 기록도 해주고 and 그리고 total 완전 완전 total도 내주나 봐. 합계도 내주나 봐요. 이 투표량에 매사추세츠의 주에 이 법안을 훨씬 이 안에서 이제 더 faster 빠르게 이제 요거 해주고 빠르게 기록해주고 빠르게 total도 내준다라는 거지. Than 뭐보다는 the chamber의 오래된 old manual, 매뉴얼은 손수거든요. 오래된 매뉴얼 시스템보다는 그러니까 오래된 손수 직접 하는 그런 이 의회에 약간 손수로 수기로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훨씬 더 빠르죠. 훨씬 더 빠르게 기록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total까지 내줄 수 있다라는 거야. 얘가 이걸 만들었어. 당연히 잘 될 줄 알았겠지? 근데 에디슨도 놀랐어요. 에디슨도 astonishment, 에디슨도 놀라긴 했는데 it failed. 이것이 완전히 실패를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에디슨은 take into account는 고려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이 법안가들은 국회의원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국회의원들의 그런 습관 같은 것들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거. 니즈를 파악하지 않았다는 거. 왜냐하면 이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이 법안가들이겠죠. 법안가들은 didn't like to 뭘 좋아하지 않냐면은 빠르게 투표하는 거나 효과적으로 투표하는 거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they like to 뭘 좋아했냐면 그 본인들의 옆에 있는 동료 국회의원들을 로비하고 싶었거든요. 뭘 하면서 as 때 뭐라 할 때 이제 로비를 하고 싶었냐면은 이 voting이 일어나고 있을 때, 투표를 직접 하고 있을 때, 아, 나한테 같이 힘 좀 실어줘 이러면서 로비하는 거지. 이런 것들을 선호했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에디슨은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죠. 전자식으로 바로 투표하고 total도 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어요. But 그러나 걔는 완전히 오해를 했는데 바로 이 소비자의 니즈는 완전히 오해를 해버리게 된 거죠. 니즈를 파악하지 않고 해버렸으니까. 그래서 얘가 이 실패로부터 배워요. 에디슨 당연히 배웠겠죠. 그래서 아, 뭐와 뭐의 관계를 이제 배우기 시작을 했냐면은 invention과 마케팅 간의 관계라고 생각하니까 발명과 마케팅의 그 관계에 대해서 얘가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해요. 에디슨이 뭘 배웠냐면은 that 마케팅과 invention이라는 거는 이거구나. integrated가 돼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통합이 되어져 있는 거라는 거지. 아무도 쓸 데가 없는데 만들 필요는 없음. 쓸데 있는 걸 만드는 게 맞는 거지. 그런 투표 장치는 필요가 없어요. 투표 장치를 뭐하러 만드냐는 거지. 그래서 이제 마케팅과 invention이 되게 합쳐져 있다라는 것을, 합쳐져야만 한다라는 것도 얘가 배운 거지. 그래서 팔리지 않을 것 anything. 팔리지 않는 건 뭐든지 간에 I don't want to invent. 나는 이제 안 만들 거야. 안 팔리는 건 안 만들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판매량은 사실은 무엇의 증거냐면 utility의 증거다. utility가 성공인 거다. utility는 유용성이거든요. 쓸모가 있냐는 거지. 쓸모 있음이라고 할 거니까. usefulness라고도 나와 있네. 그래서 쓸모 있냐라는 것의 증거가 바로 판매량인 거고 이 쓸모 있다라는 것이 그것이 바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깨달은 건 뭐냐면 아, 뭐 해야겠다. 제일 첫 번째 뭐 놔야겠다? customer의 needs는 처음으로 놔야겠다. and 그리고 tailor를 해야겠다. tailor는 이제 맞추다라는 뜻이잖아요. 본인의 생각은 그에 따라, accordingly는 그에 따라니까 네, 그에 따라 맞춰야겠다. 제일 처음에 1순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만약에 단어가 나오면 이거겠죠. Prioritize. Tize. Prioritize. 이거 스펠링이 틀린 것 같은데? Prioritize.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아이씨. 와, 씨, 이거 뭐지? prioritize인가? 아, 이게 아는 사람 없냐? 아씨. 아, 매우 짜증나네. 건우야, 건우야, 똑바로 앉아, 이씨. 아, 맞잖아. 아, 내가 쓴 게 맞잖아. 아씨, prioritize. 맞아. 어. 혹시나 했네. 그래서 요거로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우선시하다라는 내용이니까 뭐를 우선시 해놔야 되는 거냐면은 바로 고객들의 니즈를 제일 처음에 우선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만들까, 뭘 만들까, 그거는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생각을 하면 되겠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건우가 바로 해. 건우 이거 해석해.
소비자의 요구에 그 발명을 맞추는 중요성.
발명을 조정해야만 하는 그러한 중요성. 여기에 맞추자라는 거죠. 다음 거.
Inseparable.
뭐겠어? 뭐겠어? IN이 있는데. separate가 있고.
나눌 수 없는.
어.
마케팅과 발명의 나눌 수 없는
어, 나눌 수 없는 관계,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하면 되겠죠. 다음 것도 해.
고객의 결심한 발명과 그의 성공.
바보, 이 동사잖아. 고객이 결정을 한다. 발명은. 그리고 발명의 성공은 고객이 결정을 하는 거다 라고 이제 나오던 거나 아니면은 발명 뒤에 있는 주요한 요소, 그거는 마케팅이라는 거죠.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거로 넘어가 볼게요. 어, 뭐야? 아, 이거 요약도 있네요. 이게 약간 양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저 하나만 할게요. 맨 위에 거 있는 거. 걔가 본인의 사업체를 실패하고 난 다음에 토마스 에디슨은 뭐를 깨달았냐면은 아, contemplate 해야겠구나. 숙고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클라이언트들 니즈, 그 요구들을 숙고해야겠구나. 제일 처음에. 그 다음에 본인의 아이디어는 그에 따라 조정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죠. 이렇게 봐주시면 뭐 하는 얘기는 똑같은데 뭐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이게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토마스 에디슨 이 부분이. 다음 거로 바로 넘어갈게요. 14강의 6번. 요게 약간 다소 까다롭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서 14강의 6번 같은 경우에는 태도가 만들어지는 순서에 관련된 걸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부터 한번 보시면은 태도라는 건 has been conceptualized into 네 가지의 요소로, four main 요소, 네 가지의 요소로 우선은 개념화가 되어 왔거든. 첫 번째 affective, 두 번째 cognitive, 세 번째 behavioral intention, 그리고 네 번째가 진짜 behavior. 태도라는 건 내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의 가지고 있는 나의 태도. 난 A라는 사람이 좋아, 싫어. 이 둘 중 하나겠죠. 감정적인 거요. 그래서 affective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affective 보니까 feeling of liking or disliking. 그러니까 좋냐 싫냐야. 그러니까 태도라는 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지. 이것에 대한 나의 태도? 그럼 내가 그걸 좋아하냐 싫어하냐 이거의 문제인 거야. 그래서 이제 liking이냐 disliking이냐 feeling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게 첫 번째. 다음에 cognitive로 가요. cognitive는 인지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뭐냐면은 belief and 그리고 그 belief에 대한 평가라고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나온 예시로 그냥 쓸게요. 늑대. 늑대는 싫어, 좋아? 어, 싫은 것 같아. 늑대는 내가 보기에 믿음, 신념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늑대는 내가 봤을 때는 다른 애들에게 굉장히 피해를 많이 주는 것 같아 라고 cognitive 이렇게 인정을 갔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행동의 의지가 들어가요. 의지, 의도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 어떤 특정 상황에서 무언가가 would behave, 행동을 할 수도 어떻게 행동을 할까에 대한 그러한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은 이제 만약에 그 얘네들이 그렇게 피해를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 그럼 얘네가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할까에 됐을 때 그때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지? 대처, 그 다음에 이제 behavior까지 가는 거죠. 뭐 늑대를 제한한다거나 늑대를 포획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요렇게 행동까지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게 좀 더 예시를 좀 더 들어가면은 공공의 그러한 대중적인 태도, 뭐 toward 뭐에 관련된 거냐면은 wildlife species니까 야생동물 종이죠. 야생동물 종에 대한 태도, 그리고 야생동물을 어떻게 management 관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대중적인 attitude는 generated 어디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냐면은 based on 요거에서부터 이 those component, 이게 네 개죠. 네 가지. 이 네 가지 요소들의 상호적인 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그것을 근간으로 이제 생겨나는 게 대중적 태도라는 건데 대중적 태도는 바로 요 네 가지가 잘 상호적으로 이제 작용을 해서 생겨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요 태도가 형성되는 과정, 예를 들어서 이거야. 예시를 든 거죠. 늑대들에 관련돼서 우리의 태도가 형성되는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아마도 뭐를 하려고 할 거냐면은 우선은 요거를 하는 거야. 본인의 affective component, 이 감정적인 요소죠. 태도의 감정적인 요소를 요것과 일치시키려고 할 거라는 거예요. consistent는 일치시키다라는 뜻이잖아요. 본인의 인지적인 요소와 감정적 요소와 인지적인 요소를 유지시키려고, 일관되게 유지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아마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뭐냐면은 내가 늑대가 싫어? 그게 감정적인 거야. 여기까지 체크를 할게요. 내가 늑대가 싫을 수 있지. 이게 감정적인 belief. 요게. 싫을 수 있어요. 이거는 감정적인 거니까. 그래서 나는 뭐라고 생각을 한다? I believe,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they가 가리키는 건 늑대니까. 늑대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 같아. 이게 인지적인 belief예요. 봐. 그럼 뭐와 뭐가 일치되냐? 나는 늑대가 싫어, 그거 감정이랑 인지적인 평가랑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내가 늑대가 싫으면 늑대는 인간을 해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부정적인 게 같이 이어져야 되죠. 만약에 내가 어떤 게 난 늑대가 좋아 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인지적 평가는 뭐가 나와야 되냐? 늑대는 인간을 해치지 않아. 이런 쪽으로 가야겠죠. 일관성이 있게 간다고요. 태도라는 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일관성이 있다라는 얘기는 여기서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마도 그래서 사람들을 죽일 거라고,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피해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게 이제 인지적인 평가로 가고요. And 그래서 사람들을 죽이게 하는 거 당연히 is bad, 나쁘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 is 당연히 안 좋지. 이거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거지. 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행동적인 의도. 이 행동적인 의도는 여기 앞문장에서부터 의도가 된 사람들을 죽이는 거 당연히 안 좋지. 그러면 이 행동적인 의도는 is 뭐가 되게 되냐면은 바로 이걸 하게 될 거예요. 늑대를 컨트롤하는 프로그램, 즉 늑대 통제 프로그램을 지지하게 되겠죠. 아, 그러면 사람이 사람을 해치면 안 되니까 늑대를 통제하는 프로그램을 support해야겠어 라는 의지가 생기고요. 그리고 실제로 actual behavior가 생겨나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실제 행동 같은 경우 뭐의 역사가 되겠다? 늑대 사냥의 역사가 되겠죠. 진짜 쏴 죽여야겠다. 사람을 이제 피해를 주기 전에 늑대를 빨리 해치워야겠다. 이게 진짜 행동으로 이어지죠. Support를 해줘야겠다. 이거는 행동 의지였고요. 순서대로 간 거 보이시죠? 감정적인 거에서 인지적 평가로 아, 그건 안 좋지 않나? 이거 사람 해치는 건 나쁜 거잖아. 그러면 이거 이제 의지를 가진 거죠. 아, 이거 프로그램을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진짜로 쏴 죽이는 거죠. 행동. 요렇게 간다고요. 네 가지가 잘 요소를 이뤄가면서 만들어지는 게 그게 태도의 네 가지 구성 요소거든요. 그래서 in this example, 이 예시를 통해 가지고 모든 attitude의 모든 측면 같은 게 다 consistent with가 되어야 해요. consistent with라는 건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 다 일관성이 서로 서로 있다라는 거야. 야, 이거, 야, 그러면 이게 인지 부조화가 나오거든요. 이게 조금 더 어렵게 나가면 인지 부조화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인지 부조화라는 건 어떤 느낌인 거냐면은 내가 좋아하는데 행동은 싫어하게 하고 이게 인지 부조화인 거잖아요. 내가 생각한 거랑 행동이 다른 거. 근데 여기서는 consistent with를 해야 한다라는 식으로 나오죠. 태도라는 거는 일관성이 있다. 서로 서로 네 가지의 요소 다 일관성이 있다. 그러면서 producing 무엇을 만들어낸다? Attitude를 만들어내는 거죠. 늑대에 대한 전반적으로는 부정적인 attitude를 만들어내죠. 결과적으로는 그 네 가지의 태도의 구성 요소들이 서로 서로 잘 이제 작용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태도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은 이 문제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 흥덕이 제가 봤을 때 사실은 여기에 추가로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인지 부조화 껴가지고 이 뒤에 그러나 만약에 사실은 늑대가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래서 태도가 바뀌었다. 뭐 이런 뉘앙스가 더 뒤에 들어가거든요. 원문 추가로. 근데 거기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그 문제가 꽤 많이 들어가져 있을 거예요. 예, 원문 추가로 문제가 많이 들어가져 있을 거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아마 익히기도 하시긴 하겠지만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전반적으로 주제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결국에는 그래서 태도잖아요. 태도의 모든 요소에 걸쳐가지고 일관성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네 개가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다음에 attitude 밑에 깔려져 있는 attitude가 어떤 식으로 이제 발전 과정이 되는지에 그 밑에 깔려져 있는 메커니즘이라는 게 있다. 이런 것도 괜찮고요. Attitude라는 것은 각각 요소들의 일관성이다. 이렇게도 나와져 있고요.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주제도 그냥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주제 안 보고요. 이 문제가 더 없구나. 원래 이거 문제 되게 많이 나왔는데. 다음에요. 다음에 요약. 요약 한번 보니까 그 야생동물에 대한 개개 그 대중의 attitude는 attitude 그리고 그것에 대한 management, 이제 이 야생동물에 대한 management 같은 경우는 무엇을 근거로 생겨나는 거냐면 요거 그 태도를 형성하게 된 네 가지의 구성 요소의 상호작용을 근거로 만들어지는 거라는 거죠. 만약에 늑대가 보호해야 되는 종이라고 생각을 했으면 태도도 달랐겠죠. 처음에는 애정에서부터 나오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attitude는 그 네 가지 요소에서부터 나오는 거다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넘어가죠. 그래서 14강에 6번까지 해서 14강까지 all clear를 한번 했고요. 다음에 한번 끊었다가 할까?